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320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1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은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주일 묵상 본문인데요. 네, 오늘 말씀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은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올 블랙을 입었는데요. 네, 장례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친구 중 하나인 같은 선교사 자녀, 터키 선교사 자녀인데요. 어머님이 계속 아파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례를 가게 되는데요. 성경에서 제일 위대한 리더가 오늘 본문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 여호수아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죽은 후에가 두 번 반복이 됩니다. 모세가 모압이란 지역에 있는 느보산에 올라가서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묻어주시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묻히게 되죠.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의 후계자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후계자로 임명이 되었는데요. 그는 모세와 너무나도 이제 비교가 됐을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때부터 함께 인도하였던 리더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친구처럼 대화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간구하였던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뒷모습을 보고도 죽지 않은 은혜를 입은 성경에 몇 안 되는 인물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대했던 모세도 므리바 사건 이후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유일무이한 초대 리더가 죽고 난 다음에 어마어마한 리더십 vacuum이, 어마어마한 빈자리가 생겼을 것입니다. 누가 여기에서 모세를 뒤에 이어 정말 모세를 따르는 여호수아가 어떻게 리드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할 것인가가 여호수아 1장의 핵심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고 맹세한 땅을 차지하는 말씀이 이 여호수아 이 핵심 주제 말씀이 어떻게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가가 여호수아의 핵심 주제인 것이죠. 첫 번째로 오늘 말씀 1절부터 5절 저희 함께 보시겠습니다. 1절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2절 보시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다시 한번 컨펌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단을 건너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모세에게 말하셨던 것 똑같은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밟는 곳마다 너에게 주었노니 벌써 영적으로 주신 겁니다. 곧 4절 보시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토를 그려주세요. 레바논부터 유브라데강까지 헷 족속과 모든 해지는 쪽 대이 메디테레니안 지중해입니다. 모든 것이 너의 영토가 되리라 말씀해 주시죠.
저희 하나님께서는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똑같은 약속을 다시 상기시켜 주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걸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걸을 것이다. 모세에게 하셨던 모든 약속들의 말씀들을 다시 약속해 주십니다. 이 백성들의 땅과 12지파들의 유업들을 모세에게 하셨던 언약을 동일히 재확인시켜 주시는 것이었죠. 내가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놀랍게 일하셨죠. 출애굽 및 광야의 삶을 40년 동안 인도해 주셨죠. 므리바 사건 이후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약속의 땅을 금지하십니다. 므리바 사건에 무엇이 일어났냐면요. 바위에서 물이 나왔어야 되는데 바위를 두 번 치고 하나님의 독대란 친한 친구처럼 대화하였지만 아무리 그렇게 친했던 모세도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금지를 바꾸지 못했습니다. 므리바 바위를 두 번 쳐서 물을 나오게 해서 이 혈기를 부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본인의 성격을 이렇게 다스리지 못하여서 그렇게 저는 이해하였지만 모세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격이 다 트레인된 사람이었죠. 항상 이 물, 이 사건 하나 때문에 못 들어간 것으로 이해를 하고 그렇게 말씀도 한 줄 알았는데요. 광야 방황 40년 이후에 므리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방황이 다 끝나고 약속의 땅 들어간 모세가 거의 죽기 전에 일어난 사건이죠. 므리바 사건이. 더 중요한 사건이 존재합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라는 바로 출애굽하고 한 2년 정도 일어난 사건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모세와 아론도 이미 운명이 정해지지 않아요. 들어가지 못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운명이 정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12정탐꾼 중 2명만 이스라엘 백성들 다 죽고요. 광야에서 오직 2명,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갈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언약을 정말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믿었던 믿음의 고백을 했던 여호수아 갈렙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들 뭐라 그랬죠? 너무나도 약속의 땅인 건 맞고 풍요로운 땅인데 포도도 막 이렇게 크고 정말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셔서 맞는데 가나안 자손들 가보니까 거인들이 있더라. 아낙 자손들이 있더라. 우리는 메뚜기 같더라. 안 돼, 안 돼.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말했던 10명의 그 정탐꾼들과 백성들과 운명을 함께하게 된 모세와 아론도 들어가지 못했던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내 것으로 믿고 하나님께서 하시면 함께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가나안 자손, 그 아낙 자손 거인들 우리의 밥이다라고 말한 오직 여호수아 갈렙만, 용감하였던 그 두 명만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도, 그렇게 위대했던 모세와 그렇게 위대했던 아론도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의 선포는 하나님께서 들으셨던 것이죠. 온 백성들을 두려움에 빠뜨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결국 돌로 치고 모세와 아론도 돌로 쳐서 죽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했던 그 기성세대, 그 옛날 출애굽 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정말 우리 자녀들이 가나안 자손들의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두려웠던 그 자손들이 오히려 약속의 땅에 여호수아 갈렙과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입으로 시인한 사람만, 그 두 사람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죠. 그 여호수아 갈렙이 선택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왜 못 들어갔냐면요, 물론 므리바 사건도 있지만 이 모세에게 책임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 책임을 물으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 그대로 정확히 행하심을 저희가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모세가 죽은 후 선택하시고 6절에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백성들이 정복하게 할 가나안 땅, 이 정복할 그 정복의 conquest의 리더로 삼으시는 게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6절에 보시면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할 사람이니라. 5절에 특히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런 놀라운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5절 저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동일한 이름을 가진 분이 계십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예호슈아인데요. 그것을 줄이면 예슈아, 예수님께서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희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I will be with you until the end of the age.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너를 떠나지 않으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세상과 원수를 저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통하여서 어떻게 말씀하셨죠? 이 세상에는 핍박과 환난이 많으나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신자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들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저에게 주셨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 안에 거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하나님 아들이라 시인하면 요한일서 4장 15절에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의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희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수아 말씀처럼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로 저희 6절, 7절, 9절 연달아서 계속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7절, 9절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강하고 담대하라. 네, 거기까지요. 그리고 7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거기까지요. 그리고 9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오늘 제목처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 반복하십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하시냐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그리고 마지막 10절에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두렵지 않겠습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때와 40년 광야 생활 가운데 물론 작고 큰 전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단강을 동쪽에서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면 정말 포위되고 배수의 진을 친 상태입니다. 더 이상 후퇴가 없어요.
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정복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이 여호수아 어깨에는 상상할 수 없는 pressure와 책임감과 리더십이 필요하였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만일 여러분께서 여호수아와 같은 포지션에 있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렵고 놀랍고 떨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실패는 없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백성들의 후예들입니다. 40년 동안 방황만 했던 사람들이죠. 이제 배수의 진을 치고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 전쟁을 해야 합니다. 요단강을 건너버리면 이 Crossing the Rubicon이라는 이 속담이 있습니다. 더 이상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면 이제 후퇴는 없고 오직 직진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질 수 없는 것입니다. 무조건 승리, 백전백승을 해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실패하고 한 번이라도 지면 사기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정복하고 그냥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처럼 견고한 진이 있는 성 안에 숨어 있는 그런 용사들, 성 안에 숨어 있는 거인들을 성 정복하고 이겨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서 분명 10명의 정탐꾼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자신을 메뚜기로 비유했습니다. 가나안에는 아낙 자손이라는 거인들, 아낙 자손들이 네필림 자손들의 후예였습니다. 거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걸 여호수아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보았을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모든 백성들이 장례식 분위기였죠. 다들 침울하게 모세의 죽음을 슬퍼하고 여호수아만 이렇게 멀뚱멀뚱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죠? 모세 오경 보시면 모세가 얼마나 이 장로들과 다른 리더들의 갈등이 항상 있었습니까? 항상 불평하고 항상 불만하고 컴플레인들이 얼마나 많았는데요. 고생길만 남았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호수아 나이가 이때 여호수아 1장의 나이가 저같이 30대, 40대가 아니었습니다. 구약성경 학자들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가나안 정복 나이를 80세 후반부터 90대 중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리더십 자리를 맡은 거예요. 거의 100살이, 내일 모레 100살 이 할아버지가 약속의 땅을 취해야 하는 그런 막중한 임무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어도, 여러분이 만일 여호수아 자리에 있다면, 제가 만일 여호수아 자리에 있다면 젊은이도 하기 어려운 이런 두려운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면 분명 이 상황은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 상황이 이렇지 않습니까? 저희 예수님께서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정말 저희가 정복전쟁을 이 세상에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하셨는데 정말 저희가 공격적으로 전도하고 마지막 때까지 정말 추수를 해야 되는 일꾼들인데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될 때 두려워 낙심하고 낭망하여 넘어지지 않으십니까? 인간적으로 계산이 도저히 안 될 때 낭망하고 낙심하지 않으십니까? 재정적으로 도저히 안 돼요. 파이낸스가 절대 이 계산이 안 돼요. 영혼 구원이 안 돼요. 전도가 너무 힘들어요. 가족 전도가 너무 힘들어요. 가족 가운데 안 믿는 분이 계시면 전도가 너무 힘듭니다. 인간 관계가 너무 힘들어요. 이런 현실적인 두려움과 놀람과 불가능 가운데서 여호수아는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명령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what is impossible with man is possible with God. 인간 앞에 불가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절을 마지막으로 저희 함께 선포하고 같이 함께 읽어보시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함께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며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저희 함께 이 말씀을 붙드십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저희는 영원한 생명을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천국으로 올라가실 때 all authority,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래서 세상으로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께, 성도 여러분께 외치시고 계신 것입니다. 저희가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터널 라이프, 영생이 주어졌습니다. 이 세상에서 죽임을 당해도 그냥 영생의 시작인 것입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 두려운 것입니까? 여러분, 저희가 만나는 사람마다 전해야 될 때입니다. 전도해야 될 때입니다. 영혼을 추수해야 될 때입니다.
오늘 저희 애플리케이션으로 2025년 끝나기 전에 11월 23일 Thanksgiving 서비스에 저희 함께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십시다. 그냥 전도, 노방전도보다 정말 교회로 초청하여서 영혼이 구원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복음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듣게 할 수 있도록 정말 영혼 구원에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기도를 하고 복음을 전해 정말 교회까지 와서 삶이 바뀌는 이 Thanksgiving 서비스에 침례식이 있을 것입니다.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놀라운 그런 예식입니다. 그렇게 저희가 그것을 보면서 함께 저희가 떡을 떼며 놀라운 초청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Thanksgiving 서비스, 2025년 끝나기 전에 놀라운 Thanksgiving 서비스로 적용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강하고 담대합시다. 담대의 세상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1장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특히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이 세 번 말씀이 저희에게 정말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완전한 work 통하여서 저희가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직 죽음은 영생의 시작임을 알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저에겐 승리, Mission Impossible이 아니라 Mission Possible, 주님 이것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Because what is impossible for man is possible with God. 저희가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11월 23일 Thanksgiving 서비스에 많은 영혼들이 주님 초청이 되어서 구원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침례식이 있습니다. 두 분이 침례 받으시는데 주님 모든 preparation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주님 오늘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며 정말 저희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저희에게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주님 저에게 remind 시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